법률 서비스가 필요한 주민에게 무료 상담을 지원하는 법률 콘서트가 열렸습니다. 횟수만 무려 200회에 달하는데요. 또 한편에서는 은행 신축이 이뤄지면서 주민이 느낀 금융 서비스에 대한 불편함이 해소될 전망입니다. 김학준 기자입니다.
법률 상담이 필요한 주민을 대상으로 장진영변호사가 법률 콘서트를 열었습니다. 부동산 문제와 범죄 피해, 사고 등 여러 분야에 걸쳐 주민에게 손을 건넨 횟수만 200회. 문제를 해결한 사례도 있습니다.
물건 대금이었는데요. 경험이 없으니까 잘 못했겠죠. 그래서 이제 조언을 받으니까 많이 도움이 돼가지고 결국은 그쪽에서 잘못했다 시인하고 잘 해결해가지고.
2016년부터 시작된 법률 서비스 이용자만 2천여 명에 달합니다.
주당 평균 6.3건의 상담 실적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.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런 가려운 부분들 많이 긁고 가셨으면 좋겠고요. 또 저희도 더 많이 충실히 준비해서 1000회까지 법률 상담 1000회를 꼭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또 한편에서는 지역은행이 새롭게 문을 엽니다. 남성역 주변에 새롭게 생기는 사당 새마을금고 신축회관은 수용 공간이 적어 금융서비스 이용에 어려움을 느꼈던 주민 불편함을 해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지하 2층에서 지상 6층 규모인 이 시설에는 창구와 자동화 시스템이 늘어납니다.
사당 새마을금고 회관 신축은 앞으로 100년을 내다보고 기획한 사업입니다. 우여곡절 끝에 첫 삽을 뜨게 되었습니다. 지역 주민과 함께 더불어 잘 사는 지역 금융기관으로서의 역할에 앞장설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
또 지하에 주민이 이용할 수 있는 대강당을 만들고 음악과 체육 수업 등을 편성해 문화공간으로 넓혀나간다는 계획입니다. 은행은 2023년 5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HCN 뉴스 김학준입니다.